지난 6일 마감된 전국 병원 전공의 모집에서 필수 의료 과목 기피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소아청소년과가 심각했는데요. 전라북도 대형 병원에서도 소아청소년과 지원자가 한 명도 없어 필수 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달아 기자입니다.
지난 6일 집계된 2024년도 상반기 전공의 모집 결과 필수 의료 과목이 줄줄이 미달했습니다. 의료계에 따르면 산부인과 전공의 충원율은 67%였고 흉부외과는 38%였습니다. 가장 심각한 과목은 충원율이 26%에 그친 소아청소년과였습니다. 정부는 이번 모집에 앞서 소아청소년과 전공의에게 매년 100만 원을 추가 지급하는 등 지원책을 발표했지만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이른바 빅5를 포함해 서울 대형병원에서도 소아청소년과는 지원자가 없거나 미달이 속출했습니다. 전라북도에선 전북대병원과 원광대병원, 예수병원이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총 8명을 모집했는데 단 한 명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현재 소아청소년과 의원은 사면초가입니다. 경제적인 면에서도 어려워지고 있고, 그리고 계속 아주 위험성이 높은 우리 아이들을 치료하는데 의사의 과실이 없어도 형사처벌 당하고, 현장에서 정말 일하고 있는 소아청소년과 의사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이 정책에 제대로 반영돼야 우리 소아청소년과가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공의는 의사 면허를 취득하고 병원에서 3, 4년간 수련하는 레지던트를 말합니다. 전공의 미달은 해당 과의 전문의 수 감소와 의료 환경 악화로 이어집니다. 지역 경쟁력에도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특히나 저희 전북은 인구 소멸 지역이 워낙에 많아서 시골 지역에서는 아이들을 안고 밤에 늦게 전주로 뛰어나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정부가 적극 개입해서 소아청소년과에 충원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전라북도의회는 지난달 소아청소년과 지원 조례를 제정해 곧 시행할 계획입니다. 정부도 지자체도 눈앞에 닥친 필수 의료 붕괴 위기를 극복하기까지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